그러면 이 섬유선종이 커지면 안 좋게 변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조그만 섬유선종이 커진다 해서 악성이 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작은 섬유선종에서 큰 섬유선종이 될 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안녕하십니까. 유방외과 전문의 이학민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초음파를 했는데 섬유선종이 있다, 제거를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얘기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섬유선종이 있을 때 과연 맘모톰을 해야 되는 건지 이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예전 영상에서 제가 이미 얘기를 하긴 했지만 너무 오래되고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섬유선종이라는 거는 젊은 여성분들한테 아주 흔하게 생기는 대표적인 양성 종양입니다. 음이냐 양이냐 할 때 그 양이 아니고요. 괜찮은 양이냐 안 괜찮은 악이냐, 그럴 때 양성 종양을 얘기하는 거고, 양성 종양은 유방암이랑은 아주 다른 괜찮은 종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섬유선종은 유방암이랑은 무관하다고 생각하셔도 될 정도로 유방암과는 거의 관계가 없는 그런 종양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섬유선종이 있다, 사실 제거하실 필요는 없어요. 네. 그러면 이 섬유선종이 커지면 안 좋게 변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조그만 섬유선종이 커진다 해서 악성이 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작은 섬유선종에서 큰 섬유선종이 될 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섬유선종으로 진단이 됐다라고 했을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 그렇게 불안해하시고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주 아주 흔하게 생기는 별거 아닌 그런 종양이에요. 하지만 나는 조직검사에서 섬유선종이었는데 막상 뗐더니 유방암이었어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네, 아주 아주 드물게 정말 정말 만에 하나의 확률로 섬유선종 안에 유방암이 들어있는 경우가 아주 드물게 있고요. 제 임상 경험상 20년 넘는 임상 경험 중에서 한 두세 케이스 정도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아주 드물어요. 그런 경우가 있을 수는 있고, 또 섬유선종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주변의 정상 조직 일부분이 같이 제거가 되는데 그때 초음파에서 보이지도 않던 아주 조그만 유방암이 우연하게 발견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직접 맘모톰을 했는데 그런 경우가 저도 한 번 정도 있었습니다. 정말 드문 경우로 있을 수는 있어요. 뭐 그렇게 드문 경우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섬유선종은 악성, 유방암과는 관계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저는 모양이 안 좋아서 제거를 하는 게 좋다고 하던데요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무슨 얘기냐면 섬유선종도 종양입니다. 얘도 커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섬유선종이 너무 커지면 이게 밖에서 보일 정도로 툭 튀어나오기도 하고 만져지고 통증을 일으키기도 하고 이런 증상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래서 모양이 너무 울퉁불퉁하고 좀 이상하게 생겼다, 그럴 때는 의사 입장에서는 좀 찜찜하기도 하고 그리고 놔두면 많이 커질 것 같으니까 권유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때 의사 말을 듣고 제거를 하셔도 되고 일단은 추적 관찰을 하셔도 되고, 그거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린 문제인 거지 필수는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섬유선종은 무조건 제거 안 해도 되겠네? 그러면 나는 그냥 갖고 살면 되겠네? 물론 그건 아닙니다. 섬유선종을 제거하는 게 좋은 경우가 좀 몇 가지가 있는데 그걸 말씀드리면 우선 너무 큰 경우, 보통은 만져질 정도로 큰 경우를 얘기를 합니다. 절대적인 수치는 없어요. 근데 만져질 정도로 크거나 일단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2cm가 넘으면 보통은 저도 제거를 권유드리긴 합니다. 권유드리는 거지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두 번째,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빠르게 자라는 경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섬유선종이 조금 커진다 그러면 1년에 뭐 한 많이 자라야 2, 3mm 정도? 그 정도 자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6개월 만에 왔는데 뭐 원래 1cm였는데 1.5cm로 확 커졌다. 그러면 이럴 때는 제거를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 점점 더 커지면 커질수록 제거하기가 어려워지고 이게 가끔씩 이렇게 빨리 자라는 애들은 섬유선종이 아니라 엽상종양이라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서는 제거를 하는 게 좋습니다. 또 하나는 통증이나 다른 증상을 일으키는 그런 섬유선종일 경우 제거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본인이 원할 때 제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섬유선종이 있을 때 무조건 제거할 필요는 없지만 요러요러한 경우, 그리고 나는 의사는 괜찮다고 했는데 너무 불안하고 그냥 찜찜하고 없애고 싶어, 이런 경우에서는 하셔도 돼요. 아셨죠? 그래서 섬유선종이 있을 때 꼭 맘모톰으로 제거를 해야 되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